이쪽으로 지나가야 돼. 저쪽 쟤네들 있는 방향으로 가서 우리가 싸워야지. 두 명 있다. 야, 저쪽에 두 명 있다.
응, 아, 알겠어. 엄폐했다, 엄폐했다. 동쪽으로.
슈탄 딱 한 발밖에 없어갖고.
도전할까?
뛰자, 뛰자, 뛰자. 빨리 뛰어, 뛰어, 뛰어.
아, 씨.
쟤네들 우리 위치 발견 못했다. 살린다, 살린다.
아, 발견! 아, 나 기절했다, 기절했다. 파란색 차, 파란색 차 뒤에.
그런 건 빨리 말해줬어야지.
아니야, 아니야, 갑자기 조우해가지고.
아니, 그러니까 파란색 차 뒤에를 빨리 말해줬어야지. 내가.